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비트토렌트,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비트토렌트가 지금 현재 이렇게 1.2%, 자, 요러한 상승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비트토렌트가 최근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딱 들어오게 되면서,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서 지금 요 앞에는 전고점 매물대까지도 확실하게 소화를 시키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자, 저는 지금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나오게 되면은 아무리 못해도 요 앞에는 전고점 수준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러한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요게 앞에서 이제 나왔었던 하락의 구간이 이제 확실하게 7월 달에 끝나게 되면서, 자, 여기서 이제 횡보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 횡보가 나와주는 상황에 이 앞에는 매물대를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량은 소화를 시켜야 나중에 또 세력들도 가격을 끌어올리는 거니까 지금은 약간 좀 매물 소화 과정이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약간 좀 중장기적으로 뭔가 이렇게 딱 크게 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요, 자, 단기간에 여러분들 이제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이런 좀 매력적인 코인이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 자, 원래 이제 가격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이렇게 내려갔던 하락 구간이 있을 때는 그 뒤쪽으로 이제 횡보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라는 기간 대칭이라는 게 여러분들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대략적으로 고점인 3월 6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 지금 하락이 계속 진행이 됐던 게, 자, 이제 올해 7월 9일, 그러니까 7월 초까지 이렇게 하락이 계속해서 지속됐었다라는 걸 보게 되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4개월 정도의 하락이 한번 나왔었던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제 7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4개월 이상의 이런 횡보가 계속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자, 사실 이제 여기에서 아무리 못해도 11월에서 12월까지의 이러한 지금 횡보는 이어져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자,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아직까지 충분한 4개월만큼의 횡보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올라간다라는 거에다 우리가 베팅을 하는 것보다, 자, 여기서 이제 박스권을 좀 늘려서 이만큼의 횡보가 좀 나와줄 수 있겠구나라는 거에다가 우리가 베팅을 해보는 게 맞겠다. 그러면 자, 지금 이 박스권이 제가 봤을 때 한 요 정도 라인부터 여기까지 이제 요렇게 결정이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하나의 외바닥 만들고 올라왔다가 쌍바닥 만들고 또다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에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 아무리 못해도 이 박스권의 고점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은 보여줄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이 비트토렌트는 우리가 단기간에 좀 볼 수 있을 만한 현재까지의 기대 수익률을 우리가 봤을 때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올라가는 이런 상승 범위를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30%가량의 기대 수익률을 볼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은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저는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기간에 수익 보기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럼 우리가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좀 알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지금 우상향 추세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우상향 추세 하단 부분이 여러분들 어딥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한 요 정도 라인, 그러니까 지금 현재 캔들이 여러분들 위치하고 있는 게 여기인데 우상향 추세의 하단이 여러분들 이 구간이라는 거는 이제 조만간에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이 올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 라인은 이제 0.0012 라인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디테일하게 따져보게 되면은 0.0012273이다 라고 우리가 좀 볼 수는 있겠는데, 사실 이제 한 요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그냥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 자, 지금 여기가 보시게 되면은 정말 짝꿍댕이 쌍바닥이 딱 나오게 되면서 이제 올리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건데, 그와 동시에 여기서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가 딱 겹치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강한 지지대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매수를 진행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 뭘 하시면 된다? 자, 이제 요 라인 0.0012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한은요, 자, 이제 이렇게 꾸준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면서 올라갈 거다 보니까 우리는 이제 우상향 추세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확실하게 수익만 내면 되는 거다. 즉 여기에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를 이어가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분할 매수를 이어나가시되, 자, 아시다시피 이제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런 알트코인의 움직임도 변동이 생기니까 당연히 우리가 비트코인의 요 움직임도 좀 살펴봐야 되겠죠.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딱 정확하게 살펴보시게 되면, 자, 지금 요 앞에는 68K 구간에 지금 딱 한번 부딪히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기 위한 이런 움직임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70K 구간까지 여러분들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자, 이 70K 구간까지 올라가게 됐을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될 수 있는 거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저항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올라갈 수 있는 이 upside만큼은 이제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동안에 알트코인이 이제 그 뒤를 추종을 하면서 올라가게 되는 그 사이는 당연히 지금 그렇게 많은 upside가 열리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지금처럼 알트코인들의 순환매가 많이 돌 수밖에 없는 거다. 그 말이 즉슨, 자, 이렇게 돌고 있는 알트코인들의 순환매를 우리도 이용을 해서 좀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지금 순환매를 돌고 있는 알트코인들을 여러분들 어떻게 잡아보셔야 되냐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타점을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진짜 시장 하루 종일 봐야 돼요, 여러분들. 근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시장을 하루 종일 못 보시잖아요. 그래서 적어도 이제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더 얻어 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지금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보시면 자, 10월 18일 오늘 날짜 여러분들 확실하게 지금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뭘 드리고 있냐면, 보시다시피 제가 거의 뭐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어떤 코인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이 빅타임이란 코인을 오늘 아침 8시 39분에 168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 빅타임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셔야 될 건데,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새벽 3시쯤에 이렇게 매집이 강하게 들어와 있는 모습을 제가 확인을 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가격이 쭉 올라가다가 여기서 뭐가 만들어졌습니까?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모습. 그런 다음에 지금 이 쌍바닥 이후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해봤을 때는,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가 굉장히 많이 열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이 쌍바닥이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8시 40분쯤 여기에서 이제 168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저에게 이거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정말 단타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받아가면서 나도 이렇게 계속해서 계좌를 늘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정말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단타코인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이제 간혹가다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요, 자, 이제 이렇게 단타 매매를 하는 거를 상당히 좀 힘들어한다라고 이제 종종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그런 이렇게 단타 매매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는 어떤 식으로 도움을 좀 드려볼 수 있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히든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되겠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히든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보시다시피 1년에 5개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이렇게 희소 가치가 크고요. 자, 이제 세력들의 역대급의 매집이 들어와 있는 상황에서, 자, 이제 재료가 터지면서 한번 상승을 할 때 300% 이상의 상승이 나오는 게 바로 히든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지금 역대급의 재료가 터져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과연 요번에 히든 코인은 어디에서 나올 것이냐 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요 AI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자, 지금 이제 트럼프나 해리스, 뭐 지금 트럼프의 지지율이 굉장히 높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대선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누구 한쪽에다가만 투자를 하는 것보다 누가 되든지 올라갈 수가 있는 쪽에다가 우리가 베팅을 하는 게 훨씬 더 리스크가 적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누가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AI 쪽에 대한 투자를 많이 진행을 한다라고 했었고요. 실제로 최근에 이제 AI 관련되는 이런 투자 금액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당연히 이제 AI 이렇게 모멘텀이 한번 엮이면서 분명히 가격이 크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고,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이 코인을 지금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당연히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는 게 바로 요건데, 아까 제가 분명히 뭐라 했습니까? 2023년 역대급의 매집이 진행이 되어 있는 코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다시피 2023년도 저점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물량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요. 자, 이 다음에 반감기 고점과 자, 하락 추세가 나왔을 때 이렇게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이 구간에서 사실 지금 세력들은 아직까지도 잔류를 하고 있는 거다. 왜? 나중에 이제 이거를 끌어올렸을 때 자신들이 먹을 수 있는 upside가 1000%는 남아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이 코인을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도 지금부터 이 코인의 물량을 모아가면은 나중에 상승이 나올 때 뭐 하겠습니까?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자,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히든 코인 좀 빨리 좀 공유를 받아가서 내가 이 코인으로 확실하게 내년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히든 코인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히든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 자, 이제 정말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큰 수익 볼 수 있는 코인이니까, 자, 이 코인으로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계좌를 이렇게 돌려 세울 수 있는, 확실하게 불려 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코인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